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사십 대 중반의 여성이에요. 몇 년 전에 두 번째 결혼을 했답니다. 사연을 듣다 보니 예전 일이 떠올라서 이렇게 제 얘기를 보내게 됐어요. 저희 집은 중학교 때부터 아버지 사업이 힘들어져서 집안 형편이 어려웠어요. 고등학교 때도 사정이 좋지 않아서 저는 힘든 시간들이 빨리 지나가기만을 빌면서 묵묵히 공부만 했어요. 그게 전화위복이 됐는지 전보다 훨씬 더 좋은 성적을 받게 됐죠. 원래도 공부가 뒤처지지는 않았었는데 그때를 계기로 전교 수준의 등수로 올라갔어요. 그러자 저 때문에 등수가 밀려난 아이가 뒤에서 애들한테 제 험담을 하더라고요. 제가 교무실에서 시험지를 훔쳤다는 둥 말도 안 되는 소리였어요. 저는 그 말에 신경도 안 썼어요. 그 말을 그대로 믿고 저를 안 좋게 보는 애들보다는 아닌 애들이 훨씬 많았으니까요. 무난하게 좋은 대학에 갔고 저희 집 문제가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어요. 예전처럼 풍족하지는 않았지만 월세에서 전세로 이사를 갈 수 있었어요. 이사하던 날은 온 가족이 다 기뻐했어요. 아버지는 더 열심히 일을 하셨죠. 저는 법대를 다니면서 학생들 과외를 했어요. 아이들 성적이 잘 나오는 덕분에 저는 대학 시절 내내 과외가 끊기는 일이 없었죠. 저는 학교 수업에 과외에 사법고시 준비까지 매일 정신없는 날들을 보내다가 한 선배를 만나게 됐어요. 제가 대학교 사 학년이었고 선배는 과 조교였어요. 밤 늦게까지 학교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다가 가끔 조교 일을 도왔어요. 선배는 언젠가부터 저에게 호감을 표시해왔지만 저는 그 마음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선배, 죄송한데 저는 지금 제 일들만으로도 벅차고 다른 걸 생각할 여유가 없어요. 너무 그러지만 말고 한번 생각해주면 좋겠어. 나도 이런 말 아무한테나 하는 사람 아니야. 라며 끈질기게 졸랐고 그 무렵 공부와 일에 지쳤던 저는 마음이 약해져서인지 그 사람의 말에 끌려 만남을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적당히 만나다가 헤어지겠지 하는 가벼운 기분으로 사귀었는데 그 사람과 있으면 마음이 편해져서인지 일 년이 넘게 만남을 이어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그 사람은 저에게 청혼을 했어요. 나는 원래 변호사나 공무원 같은 건 마음에 없었어. 그래서 대학원에서 공부 좀 더 한 거고 이제 이렇게 대기업 인사팀도 들어가게 됐으니 서영이 너랑 결혼하고 싶어. 근데 난 계속 사법고시 준비하고 싶어. 결혼하면 그게 힘들 것 같은데.
걱정하지 마. 내가 너 계속 공부할 수 있게 도와줄게. 라고 자신있게 말하는 모습을 믿었죠. 저와 그 사람은 양가 상견례부터 시작해서 계획대로 결혼 준비를 했어요. 그 사람은 아버지가 몇 년 전 돌아가시고 어머니만 있더라고요. 형제는 여동생이 한 명 있었는데 저보다 한 살 어렸어요. 오빠랑 같은 대학 같은 과면 공부는 잘했나 보다. 조카가 머리 나쁠 일은 없겠네. 말하는 내용이나 무턱대고 반말하는 게 기분이 좋지는 않더라고요. 결혼식 당일이 돼서 식을 마치고 신혼여행을 떠날 시간이 돼서 양가 부모님에게 인사를 드리는데 신우가 시어머니 귀에 대고 뭐라고 하더라고요. 신우는 자꾸 저를 흘끔대며 얘기를 했고 시어머니는 점점 표정이 안 좋아졌어요. 신혼여행 내내 두 사람이 마음에 걸렸지만 크게 신경 쓰지는 않았어요. 제가 무슨 흠잡힐 만한 일을 한 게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신혼여행을 갔다 와서 시댁에 인사를 하러 갔더니 시어머니와 신우의 태도가 완전 변했더라고요. 두 사람은 저한테 노골적으로 찬바람을 쌩쌩 일으켰어요. 남편도 이상한 분위기를 눈치챘죠. 대체 두 사람 다 왜 이러는 거야? 우리가 뭐 잘못하기라도 했어? 오빠, 혹시 저 여자 학교 다닐 때 어땠는지 알고 결혼한 거야? 성적 올리려고 교무실에 들어가서 시험지 빼돌리고 그랬대. 그뿐만 아니라 저 여자네 집 완전 못 살아서 반지하에서 사는데 명품 가방 메고 다녀서 그것도 훔쳤다고 말 많았다더라. 저는 너무 기가 막혔어요. 오해예요. 갑자기 오른 성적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소문이었어요. 애들은 대부분 믿지도 않았고요. 제가 갖고 다녔던 명품 가방은 어릴 때 아빠 친구분한테 선물 받은 걸 학교 다닐 때 처음부터 갖고 다녔던 거예요. 누가 그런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한번 물어보기라도 했었어야죠. 내가 그쪽하고 같은 고등학교를 나왔더라고. 학년이 달라서 몰랐는데 결혼식에 온 내 친구가 당신 알아보고 나한테 얘기해 준 거야. 자기 언니가 같은 학년이었다는데 유연주라고 알아? 저는 기억도 안 나는 애여서 모른다고 했죠. 그랬더니 두 사람은 더 의심스러운 눈으로 저를 쳐다봤어요. 모르는 사람이 그런 일로 널 기억할 정도면 말 다 한 거 아니냐? 무엇보다 기분 나쁜 건 니네 집이 잘 사는 척하고 거들먹거렸다는 거야. 니네 친정집도 전세라며? 아니, 니네 부모님은 뭘 했길래 그 나이 되도록 집 한 칸도 자기 걸 마련 못했냐? 이건 뭐 우리 성준이 뒷바라지는커녕 빨대 꽂지 않으면 다행이지.
라는 시어머니 말에 남편은 그런 말이 어딨어? 그리고 다들 왜 지난 일로 그러는지 모르겠네. 학교 다닐 때 있었던 일로 이러는 건 좀 유치하지 않아? 성희 너는 학교 다닐 때 말썽 안 피웠어? 그리고 엄마, 장인어른 그런 분 아니야. 지금 하시는 일도 잘 되고 있고. 네 말이 맞다고 해도 나는 좀 그렇다. 뭔가에 된통 속은 기분이야. 내 말이 그거야, 오빠. 무조건 저 여자 편 들려고만 하지 말고 우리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라고. 라며 두 사람은 막무가내였어요. 결국 험악한 분위기로 시댁을 나와서 신혼집으로 왔죠. 난 진짜 억울해. 오빠 그 말들 믿는 거 아니지? 난 정말 그런 적 없단 말이야. 다 지난 일인데 했으면 어떻고 안 했으면 어때? 지금이 중요하지. 네가 앞으로 어떻게 사느냐가 더 중요하고. 저는 너무 답답해서 정말 아니라고 했지만 남편은 반신반의하는 것 같았어요. 신혼생활은 시작부터 힘들었어요. 남편이 공부할 수 있게 해주겠다고 했지만 저를 아무 때나 불러대는 시어머니와 시누이 때문에 공부 시간을 제대로 가질 수가 없었어요. 남편은 처음엔 어떻게 조율해 보려고 하더니 곧 귀찮아했어요. 그건 네가 좀 알아서 요령껏 하면 되잖아. 엄마랑 성희가 불러도 집안일이 안 끝났다고 하든지 뭐든 네가 하기 나름 아니야? 어째 다른 일에는 똑 부러지는 것 같더니 이렇게 곰처럼 굴어? 그런 게 통했으면 내가 이런 말을 하겠어? 나한테 공부할 수 있게 해준댔잖아. 지금 이게 내 잘못이야? 나는 분명히 너 공부하라고 다른 일 안 해도 된다고 하잖아. 이건 전적으로 네가 엄마랑 손발이 안 맞아서 그런 거지. 자꾸 내 탓하지 마. 문제는 또 있었어요. 신우는 툭하면 저를 거짓말쟁이 취급하며 무시했어요. 새언니, 혹시 대학도 기부금 입학 이런 거 한 거 아니야? 아니지. 친정이 거지구나. 대체 그 대학은 어떻게 간 거야? 저는 시댁에 수시로 불려가서 파출부처럼 온갖 일을 하면서도 말도 안 되는 소리까지 들어야 했어요. 시어머니는 걸핏하면 친정을 얕보는 말을 했고 저는 스트레스가 있는 대로 쌓였어요. 당연히 공부는 머리에 들어오지 않았죠. 그렇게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저와 남편 사이의 골은 깊어져 갔어요. 남편은 대놓고 제게 짜증을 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고시 공부한다고 해서 집에 있는 거 봐줬더니 맨날 불평이나 하고 공부도 안 하잖아. 이럴 거면 취직을 해. 요즘 너같이 집에서 노는 사람이 어딨어? 다 맞벌이 하는 시대에 나만 뼈 빠지게 벌어서 너 먹여 살리는 건 아니잖아. 나한테 고시 공부 시켜주겠다고 약속한 건 오빠야. 그걸 어머니랑 동생 핑계대고 네가 알아서 하라는 식인 거잖아. 여태까지 내가 공부할 수 있게 오빠가 해준 게 뭔데? 뭐? 일? 그래, 나도 일하고 싶어. 근데 내 일은 고시에 합격해야 할 수 있는 일이잖아.
내가 진짜 너한테 말 안 하려고 했는데 고시 아무나 붙는 줄 알아? 너는 어떻게 네가 고시에 합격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넌 가만 보면 너 스스로를 너무 대단하게 생각하는 것 같더라. 나도 포기한 걸 너는 무슨 자신감으로 될 거라는 거야? 저는 뼛속까지 저를 무시하는 남편의 태도에 너무 화가 나고 억울했어요. 왜? 열심히 하면 되는 거지. 해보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그런 말을 해? 그러다가 그 사람의 속내를 알게 되는 일이 있었어요. 제가 친정에 가서 하룻밤 자고 온다고 했다가 밤 늦게 돌아온 적이 있었어요. 현관문을 여는데 거실 불이 환하게 켜져 있고 시끌벅적 하더라고요. 남편과 웬 남자 셋이 제가 온 것도 모를 정도로 시끄럽게 떠들면서 술을 마시고 있었어요. 야, 성준이 너는 여자집이 사업해서 돈 좀 있겠다. 나는 그런 거 하나도 없는 사람이랑 결혼해서 아주 짜증난다. 나도 짜증나. 걔네가 뭔 사업한다고 하길래 잘해본 건데 예전에 한번 쫄딱 망해서 완전 거지꼴이었다지 뭐야. 이제 겨우 먹고 살만하다고 하는데 이건 뭐 사는 집도 전세라는데 내가 당한 것 같아 아무래도. 이런 얘기 한 번을 안 하니 알 수가 있어야지. 니네 둘은 결혼하기 전에 처가 재정조사 철저히 해라. 밖에서 듣고 있던 저는 억장이 무너졌어요. 저는 너무 창피해서 그날 결국 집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근처 모텔에 들어가서 밤새 잠도 안 자고 펑펑 울기만 했죠. 나중에 들으니 그 남자들은 남편 고등학교 동창들이라고 하더군요. 남편과 동창들은 그렇게 같이 있으니까 무슨 날라리들 같았어요. 저는 남편한테 그날 말한 걸 따졌지만 꿈쩍도 안 하더군요. 오히려 제게 화를 내며 왜 남들이 얘기하는 걸 몰래 엿듣고 그래? 진짜 갈수록 이상한 행동만 하네. 아 진짜 기분 나빠. 앞으로 다신 그런 짓 하지 마. 그땐 가만히 안 있을 거야. 저는 그제야 제가 결혼을 잘못했다고 뼈저리게 후회했어요. 그리고 매일 이혼을 할지 말지 갈등하게 됐죠. 그러다가 시누이의 결혼 상대가 집에 오는 날이 다가왔어요. 원래 더 일찍 할 생각이었는데 저와 남편 결혼 때문에 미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시어머니한테 불려가서 하루 종일 손님 맞을 음식을 준비했어요. 그런데 거실에서 시어머니가 전화통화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성준이네? 걔를 무슨 소개를 시켜. 음식 다 만들었으면 얼른 지네 집에 보내야지. 어디 볼 데가 있어야 남 앞에 내놓기라도 하는 건데 진짜 집안부터 볼 거 하나도 없어. 성준이는 어쩌다가 저런 애한테 물렸는지 모르겠어.
저는 참지 못하고 거실로 나갔어요. 어머니, 지금 누구랑 통화하시는데 그런 말씀하세요? 볼 데가 없어서 내놓지를 못하다니 제가 무슨 물건인가요? 그리고 물리긴 누가 물려요? 오히려 제가 당했어요, 이 결혼. 라고 하자 시어머니는 저를 향해 핸드폰을 냅다 집어던지며 지금 누구한테 따박따박 말대답하는 거야? 아무리 천박하게 자랐다고 해도 시어머니 앞에서 할 말 안 할 말도 가릴 줄 몰라? 라며 소리를 질렀고 그때 마침 남편이 들어왔어요. 왜 또 소란이야? 서영이 너만 있으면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 중요한 날까지 이렇게 망치면 어떡해? 저는 더는 그 자리에 있을 수 없어서 앞치마를 벗고 시댁을 나왔어요. 뒤에서는 시어머니와 남편이 저를 비난하는 소리가 들렸지만 그런 말들은 무섭지 않았어요. 그저 한시라도 빨리 그곳을 벗어나고 싶은 마음뿐이었거든요. 집에 돌아와서 일단 짐부터 쌌어요. 저는 남편이 뭐라고 해도 듣지 않고 이혼하자는 말을 할 생각이었죠. 그런데 잠시 후 남편뿐 아니라 신우랑 시어머니까지 우르르 몰려왔더군요. 언니, 내 반지 얼른 내놔. 가져간 거 다 아니까 시치미 뗄 생각하지 마. 반지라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난 반지 같은 거 본 적도 없어요. 라고 하자 시어머니가 이거 봐라. 내가 뭐라고 했니? 가정환경 잘 알아보고 결혼하라고 했지? 성준이 너 그런 거 상관없다고 네 맘대로 하더니 결국 이 사단이 나잖아. 아니, 집안에 도둑을 들였으니 동네 창피해서 고개도 못 들고 다니겠다. 글쎄, 전 그런 적이 없대도요. 제가 부엌에서 죽어라 일만 했는데 반지 같은 걸 가져갈 시간이 어딨겠어요. 라고 하자 남편은 갑자기 제 가방을 풀기 시작했어요. 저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가방을 뺏으며 이게 뭐 하는 거야? 오빠도 날 못 믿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그러니까 증명해 보이면 되잖아. 안 가져갔으면 가방을 봐도 상관없잖아. 아니, 난 안 가져간 거 맞고 가방도 못 뒤져. 난 오빠도 이해할 수 없어. 처음부터 내 말은 하나도 안 믿고 자기네 식구 말만 믿는 거야? 오빠 원래 이런 사람이었어? 라고 하자 신우는 저 말하는 것 좀 봐. 자기네 식구래. 와, 진짜 이렇게 막대먹을 수가 있어? 시댁 식구한테 저렇게 함부로 말하는 사람 난 친구들한테도 들어본 적 없어. 라며 펄펄 뛰었고 시어머니는 저한테서 가방을 뺏어서 물건들을 다 꺼냈어요. 하지만 가져가지도 않은 반지가 나올 리 없었죠. 신우와 시어머니는 끝까지 사과 한마디 안 하고 집으로 돌아갔고 저는 그 길로 집을 나왔어요.
네가 가져가지 않은 게 증명됐잖아. 그게 더 중요한 거 아니야? 이런 일로 일일이 집을 나가면 어떻게 살려고 그래? 아니, 나를 믿지 못하는 게 더 문제지. 사사건건 무시하고 도둑 취급하는 사람들하고 어떻게 살아? 나 오빠랑 안 살아. 그렇게 저의 짧은 육 개월의 결혼 생활이 끝났어요. 아버지한테는 이혼하게 된 이유를 사실대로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자신을 탓하시면서 마음 아파하실 것 같았거든요. 엄마도 제가 자세히 얘기를 하지 않아서 대충만 알고 계셨어요. 저는 미친 듯이 공부에만 파고들었고 그 결과 삼 년 후에 사법고시에 합격했어요. 엄마는 저를 붙잡고 우셨어요. 예전 일들 다 잊고 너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아. 이렇게 잘할 수 있는 우리 딸을 괜히 이상한 집에 시집 보냈어. 그게 왜 엄마 때문이야. 결혼은 내가 한다고 한 거잖아. 엄마 말대로 나 다 잊었어. 걱정하지 마. 저는 중견 법률사무소에서 일을 시작했고 거기서 인정을 받아서 몇 년 후에는 좀 더 큰 로펌으로 옮길 수 있었어요. 변호사가 되고 몇 년 동안을 거의 일만 했던 것 같아요. 로펌으로 옮기고 나니 뭔가 제 목표를 달성했다는 기분도 들고 마음에 여유가 조금씩 생기더라고요. 어느 날 제 앞으로 회사 자금 횡령 소송건이 들어왔어요. 저는 서류에 적힌 피고인의 이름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전 신우 이름이었거든요. 어떻게 된 건지 살펴보니 신우와 전 남편은 신우 남편이 운영하는 회사에서 일했는데 둘이서 자금을 빼돌려 부동산을 산 정황이 있더군요. 전 남편은 대기업을 그만두고 신우 남편의 회사에서 이사 명함을 달고 있더라고요. 고소인은 투자자였는데 신우 남편은 회사 부도 처리를 하고 잠적했다고 해요. 저는 제가 이 사건을 맡으면 남편과 이혼한 전력 때문에 불리할 수 있어서 맡지 않기로 했어요. 대신 한 번은 투자자와 같이 신우와 전 남편을 만나러 가기로 했죠. 저는 투자자에게 제가 그 사람들과 어떤 관계였는지 대충 이야기하고 다른 변호사가 맡도록 해드리겠다고 설명했어요. 저와 투자자가 약속 장소에 가자 신우와 전 남편은 저를 보고 놀라더군요. 아니, 저 여자가 어떻게 여기, 저 여자랑 무슨 사이예요? 뭔데 여기까지 데리고 나와요? 이봐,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저 사람 누군지 알아? 누구긴 내 변호사지. 윤 변호사님, 이리 앉으시죠.
투자자가 저를 깍듯이 대하며 자리까지 안내하자 두 사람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저는 오늘 사건 접수했다는 말씀만 드리러 나왔습니다. 소송 진행은 다른 변호사님께서 하실 거예요. 굳이 내가 오늘 나온 건 당신들 절대 못 이길 거고 구속될 거니까 그런 줄 알라고 각오하라고 말씀드리러 온 거예요. 그럴 증거가 있어? 이거 다 이 자식이 우리 모함하는 거라고. 라며 전 남편이 소리치길래 저는 말씀 함부로 하지 마시죠. 반말도 하지 마시고요. 김성준 씨는 자기가 서류를 완벽하게 위조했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변호사나 경찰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줄 알아요? 하긴 사법고시 근처에도 못 가본 사람이 뭘 알겠어요. 앞으로 저희 의뢰인한테 함부로 굴지 마세요. 그렇게 자리를 나왔고 다음날 전 남편은 저를 찾아왔어요. 이건 진짜 다 오해로 생긴 일이야. 걔가 내 친구인데 지금 화가 좀 나서 그래. 이렇게 부탁할게. 학교에서 친구한테 모함당했다는 얘기도 직접 본 게 아니라 못 믿겠다는 분이 이렇게 증거자료들이 나오는데 그런 말을 믿길 바라세요? 옛날 일 가지고 앙심 품고 이러는 거야? 그런 거면 나 진짜 못 참아. 못 참으면 네가 어떻게 할 건데? 네가 뭘 할 수 있다고. 말했다시피 난 그 사건에 관여 안 해. 우리 회사로 들어온 사건이라 잠깐 인사만 한 거라고. 그리고 내가 말했지? 말 함부로 하지 말라고. 내가 아직도 네 후배고 와이프인 것 같아? 넌 범죄자고 나는 변호사야. 라고 하자 그 사람은 그제야 비굴하게 허리를 굽히며 그러지 말고 어떻게 좀 안 될까요? 형사소송이라도 취하할 수 있게 부탁드립니다. 이건 제 사건 아니라고 말했을 텐데 자꾸 왜 이러세요? 그래도 한번 얘기라도 해주실 수 없을까요? 라며 제 책상에 봉투를 내밀길래 지금 저 매수하려는 겁니까? 죄목 추가하고 싶으신 거죠? 그런 거 아니면 이거 갖고 당장 나가세요. 이깟 돈 저는 필요 없으니까요. 라고 소리를 지르자 전 남편은 다른 사람들이 들었을까봐 겁을 먹으며 돈 봉투를 가지고 쏜살같이 내빼더군요. 그러더니 신우는 저한테 전화를 해서 사정했어요. 새언니, 저희 한 번만 도와줘요. 예전 일로 속상한 거 있으면 다 풀어요. 지나간 거잖아요. 저는 하도 말 같지 않아서 전화를 그냥 끊었어요. 그랬더니 퇴근 시간에 회사 앞으로 저를 찾아왔더군요. 이렇게 얼굴 보고 얘기해야 될 것 같아서 왔어요. 하는데 뒤에 시어머니도 보이더군요. 시어머니는 꼭 어제 만난 사람처럼 제 손을 잡고 우리가 인연은 인연인가 보다. 이렇게 만나는 걸 보면 얼굴이 아주 좋아 보이네. 라길래 저는 손을 확 빼버렸어요.
뭐 하는 짓이에요? 김성희 씨는 자기가 고소당한 사건을 해결할 능력이 없어서 엄마까지 끌고 오시나요? 저한테 얘기해봤자 소용없다고 말했잖아요. 그 잘난 대기 오빠 친구들 중엔 변호사가 없어요? 그쪽하고 얘기하세요. 그러자 두 사람은 쭈뼛거렸어요. 전 남편은 동기들 사이에서 소문이 좋지 않아 다들 상대해주지 않은 지 오래였나 봐요. 저는 일부러 들으려고 하진 않았지만 같은 학교이다 보니 조금씩 알게 되는 게 있었죠. 비싼 돈 주고 선임한 변호사가 무조건 가서 선처해달라고 했다는 걸 보니 그 변호사도 이 문제가 자기가 어떻게 한다고 해서 해결될 수 있는 게 아니란 걸 안 거죠. 그러니 전 남편 식구들은 투자자와 저한테 번갈아가며 매달리는 거였어요. 나한테 이러는 거 정말 뻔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당신들이 말도 안 되는 옛날 소문 갖다가 나 억울하게 했던 거 기억 안 나? 그거 다 우리 집이 못 살았던 것 때문에 더 그런 거였잖아. 그런 것도 모를 줄 알았어? 그래놓고 이제 와서 뭐? 이 년? 내가 지금까지도 제일 후회하는 게 당신들과의 악연이야. 이렇게 자꾸 찾아오면 나도 댁들 업무 방해죄로 고소할 거니까 그렇게들 알아. 라며 두 사람을 쫓아냈어요. 알고 보니 신우 남편은 전 남편 집안 돈을 싹싹 털어서 자기 회사에 투자하는 것처럼 해놓고 돈을 빼돌렸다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화가 난 전 남편과 신우가 회사 자금으로 다른 사람 이름을 이용해 부동산을 샀고요. 사기꾼한테 당했다고 똑같은 짓을 하다니 정말 어리석다는 생각만 들었어요. 얼마 안 가서 신우 남편도 잡혔고 신우와 전 남편도 구속이 됐어요. 시어머니는 자꾸 제게 와서 도와달라고 사정했지만 저는 거절했어요. 그렇게 그 집 식구들과는 완전히 인연을 정리하게 됐죠. 정말 사람 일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그 후에 좋은 사람을 만나게 돼서 결혼도 했고요. 세 살이 된 귀여운 딸도 있답니다. 평범하게 보낼 수 있는 이 하루하루가 정말 행복합니다. 제 얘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어요. 좋은 시간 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